네. 예, 그러게요. 아니, 모임은 뭐, 두 달에 한 번씩 꾸준히 하시더라고. 몇 년 됐어요. 한 7, 8년 됐나? 근데 저는 솔직히 뭐, 한 두 달에 한 번 갈까 말까. 아이, 모임 쉽지 않아요. 거기 뭐, 아이, 거래처, 아니, 아니, 아, 아니, 그 여장 해도 돼요. 여장에서 오면은 2만 원이야. 네. 어디, 어디. 아니요. 아이, 그, 저기 다, 저기 정리했지. 싹 거기. 다른 걸로 바뀌자. 그러게. 저희는 이제 하나씩밖에 안 해. 복수동 다른 데 거래. 아, 쌈! 그건 제주도에서, 썰레에서 제주도에서 다 띄우지. 우리 거기 있잖아.
약 1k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기 김선중 세무사님이 거기 관리하잖아요. 39에 김선중 세무사님이 거기 관리하잖아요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세무 기장 관리하자. 체인점 제주도에서. 예. 뭐 선배님은 뭐 워낙에 뭐 그러니까 선배님 그 야, 대단해요 선배님. 선배님 모르신 분이 없잖아 그 동네.
약 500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복수동, 산성동, 산성 마을신문 하면 복수 어? 복수 그것도 안 해요? 복수 마을신문 이런 거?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건 안만 아니 그러니까 그쪽 동네는 또 안 해요? 복수동은? 복수동하고 상수동 그거 다 통합인가? 좀 틀리지 않습니까? 예. 아무튼 아, 예, 선배님. 그러니까 이제 소매를 저게 쉽지 않거든.